날씨가 좋다. 어우, 차가 많다. 술을 사러 왔지. 아, 미치겠다. 다 사고 싶다. 봉길. 쌈장. 화장실 엄청 깨끗해요. 아, 너무 더워. 낮에 이렇게 덥고 밤엔 또 시베리아 같이 춥겠지.
아, 저녁 먹을걸? 얼추 세팅을 하고 있어요. 오늘의 BJ. 가자, 그만 타.
엄마도 타, 빨리.
빨리 와.
한 번만.
안 돼, 안 돼.
제발. 비누방검. 고마워. 따따다.
따따라.
따따다. 이거 어떻게 하나?
가서 해. 지금 하지 말고.
아.
근데 너 그거 하면 손에 비누방울 묻을 텐데.
아?
자, 가자. 캠핑장 오면 평화로워서 너무 좋대. 맛있겠다.
러시안 잭.
맛있어. 향긋해.
음, 이름은 엄청 셀 것 같은데.
전혀 안 쎄.
저거 너무 좋아 보여.
제 마법사래.
마법사!
허브솔트 주세요. 쌈장 주세요. 사탕 주세요.
알았어요. 뭐래?
가운데. 쌈장 주세요. 끝에.
고소쌈장.
고소 쌈장 맛을 봐야겠다. 맛이 있는지 없는지 맛보는 맛가.
맛봐라.
맛보는 맛가.
이거 허니머스터드 아니고 디종 머스터드라고 하는 거야. 어, 뜨거워.
소세지?
응. 맛있지?
응,
아, 뭘 안 사왔나 생각했는데 김치 안 샀어.
응.
역시 캠핑장은 밤이 진짜야.
이제 벌써 잘 안 보여.
잘 안 익었어 아직.
대충 익어도 돼, 소니까.
음. 아, 이것도 되게 힐링이 되는 음악이야.
힐링.
엄청 꾸미고 했었잖아.
맞아.
그거 기억나지?
마을 엄청 컸지. 근데 아빠는 제일 재밌었을 때가 처음에
이상한 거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노릇 바삭바삭.
노릇노릇 바삭바삭. 우와, 잘 만들었다.
잘 됐다.
안엔
잘 먹을게, 고마워.
아, 맛있게 먹어. 바꿨어.
잘 만들었다.
맛있다.
살짝 이렇게 해주고 빼고. 살짝 이렇게 해주고 빼고.
스모어 전문가야.
살짝 이렇게 해주고 빼고.
랩하는 거야? 잘 됐어?
응. 완벽하게 됐어.
완벽해? 일어났어? 얼른 나와. 너 왜 셔츠를 뒤집어 입었어? 와, 하늘 봐. 그리고 영어 선생님들이 이상하게 좋아했어. 호박이 주렁주렁이야.
힘을 아껴야 돼.
어, 떨어졌네. 와, 예쁘다. 돈 내라.
네. 아, 작아.
어, 큰애가 뺏어 먹는다.
그거 놓으면 안 돼.
애기도 좀 줘.
애기 거 뺏어 먹었어. 조금만.
안 돼, 안 돼.
안 먹네? 어? 손 들어가면 안 돼. 손 물리면 안 돼.
오, 맛있겠다.
여기 멍멍이 봐봐. 엄마가 줄게. 응? 너 하나, 셋. 아빠는 가는 줘봐.
난 더 뜯으러 가야겠다. 누나, 여기서 잘.
쟤 저렇게 무념무상으로 먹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니?
연하게 찍으려면 어떻게 입에다 줘야지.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어. 냠냠냠냠.
어, 여기 있다.
계속 여기에만 있네.
누구야, 이거? 이거 누구야?
야, 만지지 마. 만지면 안 돼.
어, 양이다. 양이다, 양, 양, 양. 엄마, 양.
<laughs> 무서워?
무서워, 근데. 맛있냐?
맛있대. 소가 너무 바빠. 빨아먹어, 빨아먹어.
가자.
와, 저 뒤에 경치도 엄청 예쁘다. 기다리고 있는데
가자.
다 몰려온다. 몰려온다.
얘네 무서워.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그래서 바닥에 다 쏟아있잖아.
아야. <laughs> 너무 청소기 같이 먹어. 그러니까 바닥에 다 흘렸어.
근데 장난 아니야.
경치가 멋있네.
야, 양이 이렇게 빨리 뛰는 거 처음 보네.
<laughs> 늦었어.
여기 아직 있어.
남주야.
나온다, 나온다.
빙? 빙판? 겨울에 오는 사람들.
너무 예뻐.
진짜 그림 같다.
알아서 해.
잡는 거 알아서 해?
응, 장난감이야.
아, 그럼 너무 힘든데. 끌고 가, 끌고 가. 주스 먹고 싶어.
내가 먹은 햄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
이 정도야?
추석 선물, 추석 선물.
응.
추석이니까 하나 골라.
빨리 이거 산 거.
엄마 이거.
아빠 다음 년 추석에 내가 한우. 응.
빨리 가야 돼.
알았어.
졸려. 예쁘다.
엄마 나
뭐?
마실 것 좀 찾고 있을게.
응? 얘 사면 컵 하나 주고, 얘 사면 이거 선반만 주고. 그러니까 이거 4개, 이거 하나 사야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
내가 이 스탠드만 사줄지 생각해볼게.
살림살이를 차려가는구만. <laughs> 장 보러 왔다가 루카스랑 저랑 장난감 하나씩 득템하고 그러고 여기 에서 구독자를 또 만났어요. <laughs> 이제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갈 거예요. <laughs> 저 뒤에 장난감 뜯느라 정신없다. 일단 숙주나물을 깔고. 근데 왜 망을 놨어?
아, 이게 나을 것 같아서 아까 너무 막 튀어서. 이걸 그대로 그냥 다.
마라탕면은 어떻게 하는 거냐. 근데 내일 아침을 안 샀어. 내일 아침 사는 걸 까먹었어. 물을 넣고 끓이다가 끓으면 면과 건더기를 넣고 소스를 넣어주세요. 간단하네.
그 안에 있어.
와, 완전 빨개진다.
응.
잘 먹네.
버섯도 그럼 빨리 주세요. 아, 생각해보니까
마라 마라.
이게 무슨 소스야?
맛있지?
응.
음.
국물 퍼갔대?
음.
물어보고 하려 했잖아. 근데
그거 어딨지? 저쪽에 있나?
국자로 돼.
아, 그래? 이렇게 커? 짠.
짠.
너무 좋았다.
고구마. 고구마. 아, 고구마 넣었구나. 좋아, 좋아. 언제는 찍지 말라더니 이제는 찍어달래? 오늘은 찍히고 싶어?
짜잔.
안 추워?
응, 엄마 때문에 이제 안 추워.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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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
손등이 아파.
따뜻하다. 내 난로. 내 난로. 점점 자라는 난로. <laughs> 난로가 점점 커져. 너무 빨라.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노릇노릇 구워져. 봐봐.
이 시간을 위해서 캠핑을 하는 것 같아. 저기요. 여보세요. 살아있니? 숨쉬니? 약간 사건 현장처럼 자고 있네. 야, 일어나. 일어나. 괴물 나온다. 역시 남들과 반대로 해야 돼. <laughs> 남들 밥 먹을 때 찍고. 아, 커피를 먼저 녹이고 얼음을 넣을걸.
근데 이 고구마가 저거야. 호박 고구마.
애벌레 빨리 나와. 텐트 무너져.
일어나 딴
<laughs> 눈만 나왔어, 눈만. 언제 일어날 거야?
텐트가 만들어.
아, 진짜 깨끗이 잘 치웠다. 아니돼.
나는 외할머니한테서 이런 법칙을 배웠지.
매울 것 같아.
2인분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약간
뭐라고?
꿈인 것 같다고. 장난감도 생기고 먹을 것도 엄청 많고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먹고 가족과 시간도 잘 보낼 수 있고. 콜라.
이거 테트리스 무너지겠는데?
어, 잘 써야 돼.